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성령의 사역의 대표적인 사역이 세 가지라겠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역하느냐의 내용을 대표적으로 많이 기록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베드로 편에 바라봤죠. 베드로가 범죄하고 죄, 이 상태를 볼 때는 마음, 지혜, 남의 지식, 내 지식, 지식 또는 진리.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그 전까지는 여기 다 선으로 돼 있었는데, 베드로의 부인은 행동이죠. 부인하는 것은 행위. 우리는 그냥 육체가 죄를 짓는다 그러지만 모든 행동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진리에서. 그리고 죄를 지었을 때의 상태, 베드로는 이게 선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악이 있었던 거죠. 마음이라는 게 하도 부드러워서 갈 때가 갈 때 그냥 상황이 바뀌어요. 오랫동안 숙달이 돼 있으면 안 바뀌는데 베드로는 처음 한번 상황 만나는 거죠. 한 번도 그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쉽게 바뀌어버렸죠. 어디까지 바뀌었어요? 여기까지, 내 지식까지. 입술의 고백이죠. 생각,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하고 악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여전히 여기는 선이 이렇게 있었죠. 이렇게 죄를 지었을 때에 죄의 상태 그대로 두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베드로처럼 그대로 두면 가룟 유다처럼 지옥 가는 거예요.
물론 지금 버가모 교회도 이제 죄를 짓고 있는 상태에서 한 성령이 개입하셔서 이제 도와주는 것이고 똑같죠. 베드로가 죄를 지은 상태가 버가모 교회 아이와 같은 성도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하고 있는 상태예요. 베드로 똑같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죠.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사용했던 건 뭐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아이들같이 보면은 뭘 사용했어요? 닭 울음소리인데 직접적인 건 아니고 깨닫게 하는 것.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것이 한 번 있었죠. 닭의 울음소리. 이걸 도구라 그래요. 언제 등장해요? 베드로와 같은 것을 한번 사용했던 적이 있어요. 과거로 가면. 바람 소리로 아담이 죄진 걸 깨달은 거예요. 그때는 아주 마음이 부드러운 상태니까. 그래서 베드로는 이제 좀 더 악해진 상태니까 그걸로 하지 않고, 그러나 더 좋은 상태는 아무 상황이 없어도 깨달는 거, 죄를 짓고 깨달는 그 상태가 제일 좋은 상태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 청년 스스로 그냥 깨닫게도 하시고, 그 다음에 바람 소리로 딱 들으면서 깨닫기도 하시고, 아담은 바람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영이 이쪽 내용을 딱 쳐다보게 된 거죠. 베드로는 닭울음 소리가 드니까 이쪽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아담이나 베드로는 명철은 열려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죄를 이제 가려져 버렸죠. 이런 도구로 딱 여는 순간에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생각나서, 그 생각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손에. 여기 있는 거. 우리 아이들은 그냥 떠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청년 장년은 이 떠오르는 것이 어디서, 마음에서 떠오르는 거예요. 남의 지식 부분을 떠오르 해가지고 베드로가 회개를 했죠. 회개하는 순간에 여기 또 바뀌었어요. 뭘로? 선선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다. 누구에게나 똑같아요. 이거는 성령 하나님께서 안 해도 세상 사람도 똑같습니다. 원래 기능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구약시대는 하나님 밖에 계셨잖아요. 또 양심시대는 하나님 개입 안 해도 스스로 했죠. 세상 사람도 또 죄를 지으면 하나님 이런 자동으로 가동이 되도록 돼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이 더 도와주시는 거죠. 쉽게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세계가 악이 있어도 자기 죄를 알아요. 두 번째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십사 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습니다. 하나는 죄의 문제를 다루고 하나는 의의 문제를 다뤄요. 죄의 문제는 뭐냐면 죄와 관계된 상황이 있을 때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다 죽으면은 멸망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것이고, 의에 되는 것은 죄를 짓지 않을 때, 이 정경은 정상적인 상황. 이거는 신자나 불신자나 다 똑같아요. 사람들은 항상 바른 길로 가려고 그래요. 올바로 살고자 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됐죠? 그의 생각은 어때요? 좋은 정치 해보겠다. 국민을 위한 정치 해보겠다. 그리고 처음 시작은 그렇게 할 거야. 처음 시작은 자기 공약대로 정말 국민들이 잘 보이게 하려는 거야. 그럴 때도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중반 정도 가면은 욕심이 생기고 이렇게 생기면 곁길로 가죠. 그럼 이제 이쪽 사역을 하는 거야. 죄에 대한 사역들. 여기는 진리 가운데로라는 건 평소에 선을 행하도록. 이게 세부적으로 가려면 상당히 깁니다. 평상시 내가 착하게 살고 싶다. 옳은 길로 내가 하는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은 두 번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야. 아이들 수준 같으면은 이 말은 부모가 이렇게 아이 손을 잡고 목표까지 가는 거, 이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죠. 아이들 수준에. 청년 장년은 지금 버거가목의 아이들의 상태는 지혜의 선이 있고 남의 지식에 여기에 선이 있고, 근데 여기는 내 지식에는 악이 있고 진리에는 악이 있는 거죠. 청년 장년은 여기도 선이고 여기도 선이죠. 스스로 나아갈 때는 여기에 저장된 내용을 영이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인도라는 거예요. 영이, 영이 여기에 저장된 지식대로 따라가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겠다는 이 진리는 여기가 아니고 여기입니다. 마음 깊이에 있는 선. 오리지널이죠. 여기가 이제 선도 있고 악도 있는데 여기. 그 말이 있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한 모든 것, 내가 인생에 살아갈 모든 것을 아담 때에 저장해 놨는데 어디다? 여기다 저장해 놓은 거예요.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해요. 그 상태는 청년 장년의 상태예요. 지금 버가모교회 오는 성령 하나님이 이쪽의 상태니까 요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야. 그냥 계속 아이들 데리고 끌고 이렇게 가시겠다는 말이 아니고 이런 상태로 만들어서 종말에 들어가게 해 주시겠다라는 거죠. 우리 교인들은 신앙생활하며 세상에 살면서 뭐가 떠올라? 목사님 말한 것이 떠올라. 또 성경 읽은 것이 떠올라. 그렇죠? 그런 건 아직 아이 상태예요. 뭐 그냥 말과 상관없이 성경 읽는 거 상관없이 내가 그냥 평소에 항상 하나님 말씀 떠오르고 살아가는 상태는 여기 것을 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이건 말이에요. 청년 장년된 제자들에게 장차 성령 하나님 오시면, 그러니까 이쪽은 아이들 상태, 그럼 청년 장년의 상태죠. 이쪽에서 이렇게 만들어주겠다. 마지막 제자들에게 말씀하고는 십육 장의 상태를 출애굽으로 가면 쉽다겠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 직전, 여기 십자가 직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던 이 내용이 구약에는 어디 기록하고 있느냐, 어떤 상태에서 기록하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신명기서는 광야 사십 년을 다 끝나가지고 마지막 이제 저 요단강만 건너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과거 것부터 쭉 회상시키면서 내가 앞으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럴 때에 요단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청년의 상태입니다. 제자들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한복음은 실제로 말하니까 뭔 말인지 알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말한 거 생각나게 한다 이런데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신약을 보면은 그건 읽으면 어려워요. 그래서 근데 구약으로 가면 쉬워요. 똑같은 거. 이 내용을 신약에 계속 반복적으로 말해요. 신명기 팔 장 모세가 마지막, 모세는 못 건너가죠. 모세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 다 똑같다. 일 절에서 팔, 육 절까지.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 말은 오늘날 명했다는 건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 선, 여기만 선이 있었어요. 여기는 악이 있었죠. 악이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사십 년 동안 어디 다, 다 있어요? 여기 다 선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실제 여기서 말한 명령의 주관은 이쪽 것이 아니고 여기 거예요. 우리가 배웠죠? 우리는 아이 수준이기 때문에 마음에 채워라 하면은 목사님이 말한 설교를 여기다 채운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건 아니고 설교를 듣고 성경을 배우면 이쪽에 있는 선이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쪽에서는 아이 수준이니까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 들어본 적이 없죠. 율법이 처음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 율법, 거기서는 내가 내 모든 명령, 이 율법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신약 시대는 성령 안에 오시는 거죠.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요거는 구약 시대는 본인이 요걸 가야 되는데 안 되니까 하나 여기까지 옮겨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쉽게 빨리 진리 거, 지식 거를 찾으죠. 이게 교회 훈련입니다. 그래서 내가 청년 장년이 되면 이것과 상관없이 여기 있는 하나님의 말씀 보는 거예요. 채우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보세요. 이렇게 채우는 훈련 계속 채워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결국 끝까지 광야에 죽은 사람들은 여기 거를 못 끄집어낸 거야. 여기가 악인 자꾸 악을 끄집어냈던 거예요. 살고 그렇게 행하면, 이 말은 이 버가모 교회 갓난아이 어린아이가 청년이 되면 종말에서 살 수 있고 이 말이에요. 이들도 마찬가지. 너희 청년 됐어. 그 청년 된 상태로 저 가나안 땅에 살면 내가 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죽게 된다. 너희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 천국이죠.
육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지라도 청년의 상태가 되지 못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이 절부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여기 걷게 하신 분이 누구였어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훈련시킨, 그러니까 이와 같이 이제 지금 이 버가모교회 아이들을 광야 사십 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한 것처럼 저들 인도해서 청년이 되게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신말로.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려 하심이라. 또 하나님 뭘 보셨다? 이거. 요 상태로 해놓고 여기까지 선을 만들었는지 만들지 않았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시켰고, 성령 하나님 우리 속에 자꾸 말씀을 들려주고 이런 것들은 아직 내가 청년이 안 된 거예요. 계속 그 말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신명기에 서 있는 그들은 훈련이 다 됐죠. 그래서 요단에 들어가, 그러니까 싹 다 들어가는 거죠. 사십 년 전에는 홍해도 못 들어간 그들이었죠. 삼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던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 이걸 신약으로 하면 밖에 있는 안 들어본 사람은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걸 몰라요. 여기 와야 처음 들어봐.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모세가 광야에 갔더니 하나님 말씀 들려준 거죠. 그게 성경 목사 일이에요. 성경 목사 왔더니 하나님 말씀 어디 있었다고요? 여기. 그래 알지 못한단 말이죠. 만나를 비유를 말하고 있지만 실제 신약에는 이쪽이에요. 들어보지 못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만나를 먹고 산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 말씀을 끄집어 와가지고 먹어야 산다라는 거죠. 우리 이제 기본 성경 목사는 요거를 끄집어 내야 먹고 살고, 우리 일반 교인들은 요 목사 설교를 듣고 산다. 이거 아닙니다. 알지 못해. 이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먹는 방법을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키신 거예요. 이 만나를 먹고 사는 이 훈련이 아니고 만나를 날마다 먹듯이 여기에 있는 말씀을. 근데 여기 안 되니까 외형적 율법을 암송하게 한 거죠. 계속 암송해가지고 얘들이 이제 여기는 못 끄집어내니까 이 진리판에 지식판에 거를 끄집어 먹게 했단 말이죠. 그렇게 훈련을 하다 보니까 사십 년 청년이 된 거예요.
청년이 된 저들은 우리가 저 학교 때는 열심히 뭐 단어 암수하고 공부 막 해야 돼. 계속 해야죠. 학교 졸업하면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알아요, 몰라요? 알아. 다 저장돼 있으니까. 알아서 이제는 암송하지 않아도 그렇게 살아가. 자기 걸 가지고서. 그 훈련이에요. 그 훈련을 말하면 여기 있는 것을 싹 까는 거예요. 선선선으로 다 깔아놓은 거예요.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단 말이죠. 사 절부터 이 사십 년 동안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어다. 이 육 절의 말씀 그 말입니다. 이제는 광야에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이지만은 실제 하나님이 다 죽였잖아요. 뭘로 죽였어요? 칼로. 그래서 지금 버가모 교회는 그 모습을 어떻게 진짜 칼 가지고 죽이는 것처럼 와 있잖아요. 실제 그 칼로 죽이는 건 아닌데, 근데 여기는 칼이 없는데 죽인 거예요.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순종하고 살아라. 계시록에서는 이게 보이지 않아요. 뭔 말인지. 근데 하나 또 잃어보는 거예요. 이게 결론이라는 거 몰라요. 그냥 새롭게 하나 이 성경에 탁 등장하고 검 갖고 오는 것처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성경 다른 부분에 다 기록을 해놓고 이걸 안다고 전제하고 계시록을 봐야 되는데 이런 걸 전혀 모르는 상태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거지. 이런 오리지널의 상태가 구약에는 누가 있었어요? 가르치는 사람도 없었어요. 구름기둥도 없어요. 성령 하나님. 그러나 이렇게 살았던 때가 어디예요? 양심시대라. 구약의 하나님의 아들들의 시대. 욥도 하나님 아들들의 시대. 욥 뭐예요? 정직하며 온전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 이 상태입니다. 이게 청년의 상태. 욥은 그때 상태다. 이 청년의 상태. 노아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 이 양심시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누가 말한 것도 없어요. 가르쳐준 사람도 없어요. 스스로 지혜의 창고에 저장된 하나님의 말씀 끄집어다 계속 네 개를 다 깔아가지고 항상 생활하면서 이 말씀을 먹고 살았던 거예요. 근데 마귀가 그를 변질시켜버렸죠. 요거 볼 수가 없으니까 보조로 썼던 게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을 가지고 너가 해라. 오늘 시대는 뭘 줬어요? 성경, 눈에 본 이 성경. 이 성경을 가르쳐 주지만 착각하면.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이 성경 갖고 해야죠. 눈에 보이는 거. 청년 장년이 되면 저쪽 보는 거.
그리고 우리 성경에서 가르치는 이 권째가 첫째는 눈으로 보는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 두 번째는 이 성경이 없어도 성경을 해석하는 영혼의 위치에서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 우리 삶도 마찬가지. 우리 청년 장년은 이 성경이 있든지 없든지, 목사 말하든지 말하든지 성, 하나님 말씀하시든 안 하든지 간에 항상 선을 향하여 나가는 거. 그러면 종말에 들어가도 절대 넘어가지 않죠. 미혹되지 않죠. 근데 아이들은 빵 하나에 넘어가. 참 뭐지, 종말에 누가 육육을 다 받아요? 빵 때문에. 계시록 십삼 장에 그거죠. 매매를 못하게 했다. 그 빵 하나 때문에 다 넘어가. 그 상태가 아이의 상태이기 때문에. 성경은 몇 권이에요? 그럼 우리가 볼 수 있는 성경 한 권, 어디? 요거. 이게 첫 번째 성경 맞아요. 눈은. 두 번째 성경은 뇌에 저장됩니다. 뇌에. 우리 사람들은 듣고 뇌에 저장한다. 여기 있어요, 성경. 그리고 실행 프로그램 성경 두 번째 있어요. 세 번째 성경은 요거. 이건 원본이 이게 세 번째. 네 번째는 여기. 다섯 번째는 여기. 그러니까 마음에만 기본 성경 네 개예요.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 있는 성경이 남의 지식으로 배워서 옮겨져. 그러면 여기도 성경이 있고 여기도 성경이 있어요. 이걸 내가 잘 생각하고 묵상하면 여기도 또 성경이 또 한 권이 또 있어요. 행동하면 여기도 성경이 또 한 권 있어요. 그리고 성경은 몇 권이 있다고요? 여섯 권이 있어요. 내가 볼 수 있는 성경. 왜 이렇게 자꾸 많게 해요? 자꾸 마귀가 눈을 어둡게 하니까. 그래서 집에 책 한 권 있는 것과 똑같은 책 한 열 권 있는 것과 어떤 것이 편해요? 열 권 어디 가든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만드는 구조예요. 원래 하나님이 하나만 둘 수가 있어. 눈 어둡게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눈이 뜨이든지 뜨이지 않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성경을 볼 수 있고 따를 수 있도록 훈련이, 그게 광야 사십 년의 훈련이었어요. 그러니까 광야 사십 년은 눈 뜨고도 가고 눈을 감고도 가고 보고도 가고 소리 듣고도 가고 인도해서도 가고. 이 시대 우리가 얼마나 복받은 시대냐면 준비가 되면 아무 그냥 열면 전부 성경이 나올 수 있도록 열면. 그 유대인들의 매일 묵상하라는 이유가 거기 있었어요. 항상 어떤 상황을 만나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를 수 있도록. 요것만 돼 있어도 떠오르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냥 걸리는 게 다 성경이니까.
기본 우리 교인들은 여기 저장된 성경 갖고 씁니다. 이렇게 기억된 거. 이렇게 목사님 설교 여기 있어요. 성경 여기 있죠. 요거 기본 가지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나 어떤 걸 깊이 생각하게 되면은 여기 걸 보는 거예요. 여기 걸 보고 이제 숙달이 되면 자동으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이 항상 있었잖아요. 그래도 이제 항상 상황만 하면 요거 내 지식이 제일 일 번 떠오릅니다. 이 번은 여기 행동이 떠올라요. 지금 그게 버가모 교회 상태죠. 오래 지금 버가모 교회. 그래서 버가모 교회 또 하나 문제가 또 있었죠. 무슨 문제가 있어요? 버가모 교회는 지도자가 <laughs> 문제였어요. 니골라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전부 지금 버가모 교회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목사, 가른, 선지자 다 거기 있는 거예요. 교인들은 아이인데, 어린아이인데 그게 큰 문제. 오늘날 한국에 그게 큰 문제예요. 누가 조금 막 하나 사면 다 넘어가요. 다 흔들려. 초대교회 신경 제일 그거였죠. 요한이 제일 신경 썼던 거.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성령의 훈련을 따라라. 그러면 이 말입니다. 신명기 팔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드는 것이고, 대표적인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만드는 대표적인 사람 여호수아. 여호수아 일 장에 쓰는 거죠. 너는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은 다 지켜 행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거기까지 만들어주겠다. 거기. 거기까지 만들어주겠다는 이 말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스스로 말씀이 떠오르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문장을 보면은 상황을 하나님께서 그 말씀 들려주시는 것처럼 하죠. 아까 예수님께 뭐라고 했어요? 내가 내가 말한 것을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이, 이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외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건 예언적인 것이고, 내 생활의 삶 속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떠오르도록. 잘못 보면 내가 잘못 하나님께 막 명령하고 말한 것처럼 그런 거 아닙니다. 속의 것을 떠오르게 만들어서 여호수아처럼 스스로 행할 수 있도록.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지도자가 문제였고, 오늘 한국교도 마찬가지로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 다 이단으로 넘어갔어요. 목사가 잘못해서 그랬어요. 이런 거 안 가르쳐줍니다. 다 이단들의 핵심 뭐야? 육신의 눈에 보이는 거. 이단 성도들 가서 다 들어봐요. 교주가 뭐라 했어요? 우리에게 땅 주고 집 주고 왕 같고 전부 세상적인 것이. 지금 버가모 교회가 지금 그러고 있고 한국교회가 지금 그러고 있단 말이죠.
근데 상태가 그 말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이들의 상태예요. 그 상태로 되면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계시록에 이 글을 남겨놓고 뒤에 뭐라 해서 이를 내가 모든 교회에 알게 하라고 내 종들을 보내어 알게 한 것이다. 이게 오늘 성경 목사 가르치는 거예요. 참 진리를 가르쳐서 우리가 준비하는 것들. 이제 다음 주는 우리 제목으로 가겠네요. 흰돌이 뭐냐, 만나가 뭐냐. 이렇게 돼서 청년이 되면 어떤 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느냐.